안녕하세요. 6월 18일 날씨 전해드리겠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기온이 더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중부지방에는 요란한 비 소식이 있네요. 오전부터 하늘이 흐려지겠고 오후에 경기 북부를 시작으로 밤사이에 중부 곳곳에 비가 오겠는데요. 비의 양은 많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돌풍과 벼락을 동반해 요란할 것으로 보이네요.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 18도, 영동 19도, 충청과 경북 전남은 18도, 경남 19도, 제주는 21도로 예상이 되고요. 내일 비가 내리지 않는 충청 남부와 남부지방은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은 수준까지 오르는데요. 자외선 차단제 꼼꼼히 발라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낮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네요. 서울 27도, 영동 26도, 충청 28도, 경북은 흐리지만 31도까지 오를 것으로 보이고요. 전남 28도, 경남 26도, 제주 25도로 예상이 됩니다. 주 후반에는 기온이 더 오르면서 7월 중하순처럼 덥겠다고 하니까요. 신경 좀 써주시고 토요일부터 일요일 사이에 중부와 남부 내륙에 또 한 차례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